네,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이고요. 오월 삼십일 저녁, 저녁, 예, 오후 다섯 시 오십칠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예, 코스피 이백 삼십 분봉 차트를 가지고 시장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. 음, 어제 그리고 어제 어떻게 여기였죠? 예, 어제 여기였고, 예, 우리가 사, 목표로 삼았던 건 이제 여기였죠. 여기와 여기, 예, 삼칠공과 삼육공, 예, 삼육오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아래 위로, 예, 오 포인트 정도 범위로 설정을 해 놨었습니다. 오늘 아래쪽에 닿았으니까, 예, 목표 달성 끝. 증가했는데 조금 더 내려왔죠. 예, 조금 더 내려왔습니다. 뭐, 어쨌든 뭐 그러면 이제 목표는 더 간단해졌죠. 네, 여기서 종가 기준으로 예, 오 포인트를 더 올라갈 것이냐, 아니면 오 포인트를 더 내려갈 것이냐. 오늘 종가가 삼백오십팔 점 칠일이니까, 예, 삼백오십팔 점 칠일이니까 뭐 위로는 삼백육십삼 점 칠일까지, 아래로는 뭐 삼백오십삼 점 칠일까지. 예. 그래서 뭐 아래 위로 요 정도 해놓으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위쪽은 이제 이 라인하고 거의 같네요, 수치가. 목표는 이렇게 정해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이제 어제 거니까 끝. 그렇죠? 예, 오늘은 뭐 목적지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요쯤에서, 여기쯤에서도 이제 다 뭔가를 했고, 네, 그 다음에 종가, 그러니까 코스피 시장, 코스피 시장이 끝난 다음에 뭐 세 시 이십 분부터 세 시 반까지, 세 시 삼십 분까지가 주식시장의 동시호가 시간이죠. 예. 그거 끝나고 파생시장은 삼십오 분부터 사십오 분까지가 동시호가 시간입니다. 그래서, 어, 어, 그 사이에 한 오 분 정도 텀이 있기 때문에, 네, 여기서 정리도 했, 하고 새로 재편도 했지만, 네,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죠. 여기서의 목표는 이제 여기까지였습니다. 삼백육십오와 삼백오십오인데 종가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목표를 여기까지, 그리고 또 여기까지로 다시 설정을 했다.
네. 뭐 얼마 차이 안 나지만 어쨌든 종가 기준으로 그렇게 설정을 했다. 그래서 요거는, 요거는 네, 저기서 설정한 것들은 이제 무시하는 걸로, 예, 종가 기준으로 이렇게 설정을 했다. 요 라인은 좀 지, 요 라인은 지켜줬으면 했는데 지켜줄 상황이 아니었죠. 예. 아침 어제도 계속해서 밤새 환율이 올라오더니 오늘도 아침부터 올라가는 그런 상황입니다. 오늘 거는 무시하더라도 밤새 올라온 게 있기 때문에 이 라인 돌파하는 거는 뭐 당연한 거였다. 뭐 이런 정도 생각을 하고요. 시장은 뭐 지금 이 상태까지 왔기 때문에 돌아가려면 다시 또 이런 모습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그런 모습이 나타난 건 없다. 뭐 언제 나타날지 모르겠지만 오늘까지는 나타난 건 없다. 또 이렇게 횡보하거나 이렇게 파동을 이렇게 벌리는 이런 모습을 좀 진행하다가 이런 걸 딱 뚫고 올라와서 올라가겠다는 얘기를 조금 한 다음에 뭐가 되겠죠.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위쪽으로 다시 돌아갈 것 같은 모양은 아직은 없다. 하방 우선. 네. 그리고 환율도 지금 전고점, 네, 여기서 한번, 한번 밀렸다가 오늘 다시 뚫었지요. 예, 뚫었습니다. 우리 지난번에 목표를 한 여기 정도 또는 여기 정도까지도 갈 수 있겠다 봤는데 심하면 이제 전고점을 바라볼 수도 있겠습니다. 예, 물론 지금은 네, 다소 떨어지고 있죠. 예, 그래서 마음은 하방 우세지만 시장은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. 그래서 항상 헤지를 해 놓는다. 뭐 상승장이라고 해서 주구장창 올라가는 건 아니지요. 가다가 꺾이고 가다가 놀고, 야, 여기선 더 갈 것 같았는데 그냥 푹 한번 빼주고, 그렇죠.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죠. 내려오다 반등하고 내려오다 반등하고 뭐 이런 겁니다. 네. 그래서 이렇게 잡, 잡아놓고 예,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뭐 이 정도면 되겠죠? 네. 어, 그리고 어제 그 댓글 남겨주신 그 질문에 제가 뭐 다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, 사실 가격 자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. 질문 내용이, 질문 골자가 오버나이트 할 때는 얼마짜리를 주로 하시냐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요. 그거는 전혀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. 뭐하고 상관이 있냐면 이제 본인이 운용하는 자금하고 관련이 있습니다. 그거는 예. 내가 뭐 내가 지금 현재 운용하는 자금이 뭐 간단하게 뭐 한 백만 원 정도 된다. 그럼 뭐 일 점 영짜리로 일 점 영짜리로는 네 개 정도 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영 점 이짜리로는 이십 개 하면 되는 거죠. 네. 그 금액에 따른 거고, 따른 거고, 물론 좀 비싼 거는 좀 천천히 올라가는 경향이 있고, 싼 것들은 네, 좀 빨리 올라가는 경향은 있습니다. 그런데요, 시장이 횡보하면, 네, 시장이 횡보하면 비싼 것들은 좀 천천히 떨어집니다. 근데 싼 것들은 좀 빨리 떨어지죠. 그런 게 있고 해서 장단점은 있습니다. 자금이 좀 부족하시다면 뭐 싼 거 할 수도 있는 거죠. 좀 싼 거 해서 뭐 이십 개까지는 못하고 뭐 한 다섯 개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. 오만 원이니까 오, 오, 이십오만 원이면 예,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. 이거 하나 일 점 영짜리 하나가 이십오만 원이니까 이십오만 원을 이거 하나에 다 때려 박느냐, 아니면 얘 다섯 개로 하느냐, 뭐 요런 거. 그러니까 심적인 부담이 나한테 어느 게 더 적냐, 요런 거. 그런 거 기준으로만 보시면 됩니다. 중요한 거는 이제 내가 가진 자금이지. 예. 뭐 비싼 거, 싼 거, 예. 비싼 것들이 안정성은 있죠. 예. 안정성은 조금 더 있지만, 뭐 안정성을 생각한다면 아예 파생시장에서 <laughs> 예. 파생시장에서는 네. 뭐 네, 그렇습니다. 뭐 그래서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니다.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 것도 조금 문제는 됩니다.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면, 제가 옛날에 선물 옵션 할 때만 해도 뭐 책들을 겁나게 들여다보고 그래, 했는데 무슨 뭘 계산하고 뭘 계산하고, 예, straddle, 뭐 strangle, 뭐 이런 전략 같은 것들도 많이 있었는데요. 근데 사실 행위 자체는 간단하지요. 주문해서 사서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, 네, 그런 포인트가 어디냐, 그런 거 살펴보는 거고, 그런 포인트들 신경 안 쓰고 그냥, 예, 어떤 그, 예, 그런 어떤 포인트나 어떤 차트 분석이나 이런 데 신경 안 쓰고 하려면, 네, 지금 제가 말씀, 몇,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그냥 투자금 조절, 예, 이런 거죠. 시장은 이리 가, 이리 갈 확률이 더 높은 것 같은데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 네, 그렇습니다. 음. 반등을 할 수도 있고 그냥 꼬라 박을 수도 있지만, 네, 그래서 헤지를 해두는 거지요. 얘가 내일 만일에 좀 쉬고 금요일이라서 좀 소극적인 매매를 한다, 이 주체들이. 그러면 횡보를 할 수도 있겠지요. 아니면 여기까지 너무 빨리 내려온 것 같은데 좀 쉬자 하면 다시 이 자리까지 반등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렇지 않고 어, 우리 시장만 나쁜 줄 알았는데 얘들도 안 좋고 환율은, 환율은 아, 지금은 좀 내려오고 있네요. 좀 지금은 내려오고 있지만 또 이 자리까지 올라가서 끝났다. 그러면 뭐 바로 아래로 내려올 수도 있겠죠. 그래서 그런 거 다 신경 쓰기 싫으면, 네, 이렇게 예, 헤지를 하는 방법으로 그런 위험을 좀 상쇄시키고, 차트 패턴이나 무슨 뭐 이런 뭐 추세선 기법이나 그 다음에 뭐 이제 봉파동을 보고서 캔들을 보고서 캔들을 보고서 가만히 있자, 이게 상승하는 모양인가 아닌가 이런 거 살피면서, 여기 뭐 좋은 예가 없네요. 예, 좋은 예가 없고, 음, 뭐 이런데 뭐 요런, 요런 게 뭐 잉태형인가 그러면 올라갈 가능성이 좀 더 높은가, 이런 게 여기서 생겨서 조금 애매한데 뭐 조금 넣어보고, 아니면 뭐 이런데 또는 이런 데서 계속 이런 것들이, 이런 비슷한 것들이 생기니까 아, 돌 수도 있겠다 라는 어떤 어떤 캔들, 캔들 분석 뭐 이런 것들을 하셔도 괜찮겠지만, 예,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이게 기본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어, 네, 뭐 어쨌든 나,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지만 뭐 여러 가지 뭐 전략도 있고 전략에 관해서 아니면 뭐 차트 패턴이나 캔들 패턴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지만 그래도 가장 직관적으로 쉽게 할 수 있는 건 내 투자금을 분산 투자하는 거죠. 이렇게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네, 자금, 내 총 자금이 얼마고 이 투자 시장에 투자하는 자금은 내 생계비는 별도로 따로 있어야 되는 겁니다. 예. 내가 지금 네, 투자에 쓸 수 있는 돈의 규모가 얼마고 그 중에서 일 회, 일 회 집어넣을 수 있는 돈을 얼마로 정하는 것이 뭐냐. 왜냐? 한 번에서 성공하면 다행이지만, 네, 성공하면 다행이지만 실패할 확률도 늘 존재하죠. 그래서 나누는 겁니다. 보통은 기본적으로는 총 가진 자금에서 대략 십 등분 정도, 정도 해서 처음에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. 만일 파생시장에서 운용할 수 있는 자, 자금이 한 뭐, 한 뭐, 천만 원 정도는 내가 할 수 있겠다 싶으면 그걸 십 등분해서 한 번 거래할 때 집어넣는 금액의 한도를 정하는 거죠. 예. 그렇게 정하셔도 되고, 그것도, 예, 그것도 그것을, 그걸 한 번에 다 할 것이냐, 아니면 몇 번 분할해서 요 안에서도 또 나눠서 할 것이냐, 뭐 이런 걸 정하는 게 시장을 분석하고 뉴스를 보고 차트를 분석하고 뭐 이런 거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. 네, 오늘은 일단 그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요. 예, 뭐 그게 답니다, 사실. 그게 다고, 그게 다고, 패턴 분석이나 이런 추세선 분석 아니면 뭐 전고점, 전저점이 있죠. 네. 어, 간단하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. 직전 저, 전저점에 왔다. 여기서 무엇을 할 것인가? 예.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죠. 여기까지.
여기까지. 네, 하지만 반대쪽으로 내려갈 수도 있다. 얼만큼? 요만큼. 그래서 기대값을 정하고 거기에 대한 어떤 위험 분산을 어떻게 할 것이냐, 그런 거 정도만 생각하고 있다면 뭐 전고점, 전저점 매매도 괜찮고요. 뭐 어떤 분들은 뭐 돌파 매매 뭐 이런 데 왔으니까 뚫으면 위로 간다 뭐 이런 <laughs> 그런 기본적인 걸 하시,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, 말씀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걸 기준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한데, 그런 기준들은 뭐 많으니까 그런 거는 예, 천천히 하셔도 되는데, 기본적으로는 예, 자금 운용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게 첫 번째다. 그리고 위험 분산이 두 번째. 예, 요렇게 두 가지 정도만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나머지는 뭐 크게 문제가 될 건 없다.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주식도 마찬가지죠. 천, 천만 원을 들고서 어떤 한 종목에 몰빵을 한다. 그 몰빵도 한 방에 다 집어넣는다. 이거는 안 되는 거죠. 네, 위험합니다. 그래서 내가 가진 총 자금이 천만 원이면 그 천만 원을 몇 종목으로 할 것이냐, 몇 종목에 투자할 것이냐. 뭐 다섯 종목 한다 그러면 종목당 한 이백만 원으로 나누면 되겠죠. 근데 그 이백만 원을 어떤 한 종목에 대해서 그 이백만 원을 한 방에 다 집어넣느냐? 그게 아니죠. 예. 올라가던 주가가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어, 지금 다시 이렇게 갈 수도 있으니까 나 여기서 한번 들어갈래 했는데 안 들어가고 이렇게 또 빠지죠. 그럼 아, 여기서 일 차, 여기서 이 차, 여기서 만일에 저기까지 더 빠진다 그럼 여기서 삼 차, 뭐 이런 계획 정도. 예, 이런 게 분할 매수죠. 예. 분할 매수와 물타기의 차이점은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. 분할 매수는, 분할 매수와 물타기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예상 규모를 내가 정했느냐 안 정했느냐입니다. 물타기라는 건 그렇죠. 내가 돈이 있어서 어떤 종목이 마음에 드니까 여기다 그냥 다 몰빵을 해버리죠. 처음부터. 근데 이 녀석이 위로 안 가고 아래로 간다. 그럼 아, 아까우니까 여기 많이 빠졌으니까 여기서 사야겠다. 근데 이, 이 자금은 벌써 다 썼죠. 그럼 어디서 자금을 끌어오느냐? 밖에 있는 돈에서 끌어옵니다. 이 안에는 뭐 생활비도 있을 거고, 뭐, 저, 뭐 대출을 냈으면 원금이나 이자 갚아야 될 돈도 있을 거고 뭐 이런 돈들 있을 겁니다. 그 중에 뭔가를 이리 끌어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는 겁니다. 그런데 이게 더 떨어지면 또 어디선가 끌어오겠죠. 이런 게 물타기입니다. 내가 처음에 정해놓은 이 금액 외의 돈을 끌어와서 쓰는 게 물타기고요. 예. <laughs> 분할 매수는 내가 정해놓은 예산 범위 내에서 계획을 갖고, 지금은 여기 있지만 이게 올라가면 좋겠지만 혹시나 못, 못, 못 가고 내려올 경우에는 여기서 또 이 차, 여기서도 올라가주면 좋겠지만 올라가는 척 하다가 다시 내려오면 그 다음에는 어디서 삼 차를 들어가야 될까? 삼 차 뭐 이런 식으로. 그런데 그 자금은 네, 내가 애초에 계획을 세워놨던 이 자금에서 나눠서 들어가는 겁니다. 예, 밖에서 신규 자금을 예, 빼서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죠. 마찬가지입니다. 파생시장에서도 예, 내가 집어넣을 수 있는, 집어넣을, 내가 가용, 내가 가용한 금액의 범위를 정하고, 예, 그 안에서 한 번 투자할 때 얼마씩 들어가느냐를 정하고, 그리고 그 정해놓은 금액을 예, 하룻밤에 다 넣을 것이냐, 아니면 아침 저녁 또는 일주일을 보고 넣을, 몇 번에 나눠서 넣을 것이냐, 그런 정도는 일단 정하고 가셔야 된다. 네, 요 정도만 하지요. 오늘 시간도 좀 많이 지났고 오늘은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. 내일 금요일이죠. 금요일. 예, 불타는 금요일. <laughs> 오월의 마지막 날입니다. 내일이. 예, 뜻깊게 보내시고요. 뭐 즐겁고 재밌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금요일 같은 경우는 영상을 찍을 때도 있고 안 찍을 때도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, 예, 내일 뭐 가능하면 찍겠는데 그러지 못한 날들도 꽤 많더라. 예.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